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9월 정규 어린이 회의 결과를 우리 학교 정규 어린이 회장이 보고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교 어린이 회장 오민정입니다. 지금부터 제6회 정교 어린이 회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주 생활 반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학생회 대표로 회장과 부회장이 6월 교내 바자회 모금액을 9월 23일 수요일 재룡이네 집에 전달하고 왔습니다. 다음으로 다음 달 생활 목표는 절약하는 생활하기입니다. 세부 실천 사항으로는 학용품 아껴쓰기와 수요일 잠반 없는 날 지키기입니다. 기타 협의 사항은 자기 학용품의 이름 쓰기와 각 반별 잃어버린 물건 보관함 만들기입니다. 안 찾아간 물건들은 내년 바자회나 아름다운 가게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과 후 고학년 때문에 저학년 운동장 이용이 어려운 점, 방과 후 축구장은 고학년, 농구장은 저학년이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의사항으로는 중간놀이 시간 중앙통로 전광판에 시간이 계속 표시되어 수업 시작 시간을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학교 입구 전광판에 나오는 시계의 시각을 정확하게 맞추고 중간놀이 끝나기 5분 전 시종으로 중간놀이 끝나는 시간을 알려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이 실시되었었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난 9월 15일 우리 학교 선생님들과 남악지구대 경찰관님들이 함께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캠페인에는 특별히 우리 학교 전담 경찰관이신 허부 경찰관님께서 참석하시어 학생들에게 전담 경찰관에 대해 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캠페인과 관련된 차와 <laughs> 밴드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 학교폭력 예방 및 성폭력에 대해서 예방에 대한 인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폭력이 없는 남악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친구랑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지낼게요. 학교 폭력을 예방하려면 친구랑 다투지 말고 대화로 풀어나가요. 학교 폭력 없는 남악초가 되겠습니다.
친구랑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낼게요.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친구 사이가 될게요.
우리 안녕. 우리 남악초등학교 우리 어린이들, 우리 초등학생들 어떤 힘들거나 친구들이 괴롭히거나 어떤 문제든지 상관없으니까 언제든지 학교 전담 경찰관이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고 편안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하길 바래. 안녕.
이번 캠페인을 통해 학생들이 학교폭력, 성폭력과 관련된 문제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예방해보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남악뉴스 배소연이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0월 1일 3학년 작은 음악회가 열렸었는데요. 함께 감상하시죠. 마지막 소식입니다. 9월 감동의 날에 친구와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었는데요. 그 아름다운 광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부는 창을.
여태까지 남악초등학교 학생들이 감동의 날 행사를 해보았는데 학생들이 이 의미를 되새겨보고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특히나 처음에는 의미를 잘 몰랐었는데 악수를 나누고 눈을 마주치면서 형식적이지 않고 서로의 정을 나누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